타고난 거짓말쟁이들입니다. 어, 부제는요, 누가, 왜, 어떻게 거짓말을 하는가. 어, 거짓말에 대한, 음, 다양한 시각과 관점, 그리고 이야기들로, 어, 이제 꾸며진 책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 Ian Leslie입니다. 어, 표지를 보면요. 영국 런던에서 광고와 저술 분야의 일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어떤 뭐 학자라기보다는 전문 저술가, 어, 특별히 정치, 문화, 마케팅, 심리학에 관한 이제 글을 썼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이 책은 거짓말에 대한, 음, 굉장히, 어, 풍성하고도 또 굉장히 어, 어떻게 이런 이야기를 이 저자가 다 자료로까지 수집을 했을까 할 정도로 아주 다양한 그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심리학자가 쓴 심리학 책은 아니긴 하지만 여러 관점 중에서도 심리학에 대한 여러 가지 실험, 또 심리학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이야기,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책 뒤를 먼저 한번 보실까요? 어, 이 책은 방대한 지식과 사려 깊은 시각으로 뇌과학, 심리학, 역사, 정치와 사회, 철학, 예술, 예술, 문화 등 모든 방면에서 거짓말에 대한 통찰을 시도하고 있다. 정말 이 표현이 딱 맞는. 근데 이렇게 아무래도 다양한 관점과 다양한 내용들이 들어가다 보면은 어떤 내용의 깊이나 접근이 조금 가벼워질 수도 있을 텐데요. 네, 적어도 제가, 어, 조금 이 분야에 대해서는 좀 자세히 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몇몇 분야에 있어서는, 어, 전문가 못지않은 예, 정확한 자료와 또, 어, 너무 이렇게 어떤 작가의 주관적인 생각이, 어, 많이 들어가 있지 않고 예, 충분히 자신이 제시하는 근거와 연관해서 자신의 주장을 예, 자연스럽게 펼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목차를 한번 보실까요? 자, 목차는요, 뭐, 인간을 거짓말하는 동물, 아이들의 거짓말, 이야기를 지어내는 사람들, 거짓말의 신호, 거짓말 탐지기. 자, 육 장은 뇌의 거짓말, 자기기만, 속임의 의학, 그리고 이야기의 힘, 문 앞의 살인자, 그리고 정직해지는 법. 제가 이 여러, 음, 이제 분야와 내용 중에서 되게 재밌게 읽었던 거는요, 먼저 이 장입니다. 아이들의 거짓말. 뭐 제가 아무래도 이제 아이들을 키우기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아이들의 어떤 인지 과정에 대한 그런 또 책을 좀 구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책이 더, 요 부분이 더 재밌게 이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어, 아이들이 부모한테 굉장히 많이 혼날 때 중에 하나가 거짓말을 할 때, 그리고 어, 부모들이 봤을 때는 아이들이 정직하지 못했다라고 생각을 할 때 굉장히 많이 혼내는데요. 사실 상당 부분은 아이들의 인지 능력상, 인지 수준상 굉장히 필연적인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거짓말을 하고 또 어떻게 하면 거짓말을 안 하게 할 수 있는가, 어떤 이런 다양한 이야기들, 그리고 또 발달 과정상에서 아이들이 갖고 있는 인지 능력에 대한 이야기들을 굉장히 자세히 풀어내주고 있습니다. 또 굉장히 재밌게 읽었던 부분 중에 하나가요. 예, 이야기의 힘입니다. 이야기의 힘. 어떻게 보자면 우리가 매일마다 접하는 뭐 그런 소설, 또 우리가 어, 극장에서 보는 영화, 이런 것들이 다 이야기인데요. 어떻게 보면 그런 이야기도 사실은 일종의 거짓말이다. 이제 요렇게까지도 좀 과장해서 볼 수 있겠죠. 진실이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가 누구나 그게 진실이 아닌 걸 알고 있긴 하지만 그것이 거짓말이라고 굉장히 불쾌하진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돈을 내고 예, 현실이 아닌, 사실이 아닌 거짓말을 굉장히 가치 있게 접하고 있는 게 되겠죠. 자, 아무튼 여러 분야들, 그래서 뭐 의학적이고 심리학적이고 뇌과학적인 이런 분야들, 또 거짓말의 역사적인 부분들까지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요. 책의 두 부분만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당신이 방에 들어갔을 때 다섯 살짜리 아이가 있고 우유가 사방에 뿌려진 것을 발견하고는 내가 그랬니? 라고 묻는다면 그것은 아이에게 거짓말을 하라고 권하는 것이라고 달링은 말한다. 만일 당신이 어머, 내가 우유를 엎질렀구나, 우리 같이 청소하자 라고 말한다면 그 아이가 거짓말할 가능성은 낮아진다. 아이가 여전히 거짓말을 한다면 당신이 진실을 알고 있음을 분명히 하면서 그냥 웃어 넘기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나쁜 사람이라고 아이에게 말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아이가 자신의 인격이 계속 공격받는다고 느낀다면 아이는 재빨리 속임수의 보호막으로 자신을 감쌀 것이다. 거짓말을 하면 엄한 벌을 받게 되리라는 위협 속에서 사는 아이는 그저 더 능숙한 거짓말장이가 되어버릴지도 모른다. 음. 물론 뭐 거짓말을 하면 그냥 아이들한테 용서를 쉽게 해주라는 말은 분명히 아닙니다. 하지만 어, 굉장히 단편적으로 단순하게 아이들이 거짓말을 했다는 것을 인정하게 하고 혹은 그것에 대해 굉장히 과도한 처벌을 하는 것이 어떻게 보자면 아이로 하여금 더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더 거짓말을 하게 할 수도 있다는 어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또 한 군데는요. 어, 우리가 이제 뭐 심리학 실험뿐 아니라 모든 실험에서 이제 플라시보 효과, 이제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이제 요 책에는 어떻게 플라시보가 과학 실험에서 굉장히 정석처럼 굳어져 있는지, 예, 그런 역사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비처라는 사람의 연구 때문인데요. 어, 비처 연구에 이렇게 쭉 설명을 해 있고요. 자, 이런 표현이 있더라고요. 비처의 연구는 미국과 선진국의 임상 분야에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촉매가 됐다. 이제 신약은 정부의 승인을 얻으려면 두 가지 인증된 시험에서 플라시보 효과를 이겨내야만 한다. 음. 저도 이제 심리학 실험, 심리학 연구법을 공부를 하면서 이 플라시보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배우는데 어느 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도대체 왜 심리학뿐 아니라 모든 과학을 지향하는 분야에서 이런 플라시보, 어떤 처치에 대한 플라시보 효과를 통제하는 게 왜 이렇게 필수적이 됐을까? 이 책에 보니까 이제 비처라는 사람의 연구, 또 그 사람의 어떤 그런 경험을 통해서 얻어진 연구가 굉장히 중요한, 음, 계기가 됐다. 이제 이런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타고난 거짓말쟁이들. 어, 거짓말에 대한 어떤 다양한 관점, 예, 궁금하신 분들에게 추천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번역책이기 때문에, 네, 사실 이렇게 문장을 읽는데 자연스럽지 않은 문장들이 적지 않게 있습니다. 예, 그게 좀 하나 이 책의 좀 옥의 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그런 부분들 번역책이기 때문에 고려해서 읽으신다면 거짓말에 대한 다양한 관점들, 또 이것과 연관시킬 수 있는 다양한 심리학 실험들.